안녕하세요. 김기영의 실전포진 13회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에서 구귀마 포진을 차렸을 때 공격하는 다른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쓸었고요. 마가 나갑니다. 마가 나가고요. 포가 넘어옵니다. 포가 넘어오고요. 상이 나갔을 때 구귀마는 이쪽 좌진에 있는 병을 올려주는 거라 했는데요. 이 시점에서 차가 무조건 들어서는 거라겠죠. 여기에서 일반적으로 사를 올린다고 했었는데요. 귀상이 나올 때를 살펴보겠습니다. 차가 올라왔을 때요. 여기에서 상이 멱을 맞고 차가 들어가서 병을 잡는 수에 대해서 전 시간 알아봤죠. 지금 시간에는 병을 우진으로 당기는 건데요. 상멱이 자동적으로 막혔기 때문에 이렇게도 응수하는 게 일리가 있는데요. 여기서 차가 이 자리가 일단은 맥자리입니다. 응수를 안 하면 잡으러 가면 잡히죠. 잡으러 가면 올릴 때요. 나중에 병을 올리고 상이 나가서 그다음에 포를 띄워서 잡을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자리가 맥자리인데 여기에서 다른 수를 두면요. 4를 올렸다고 칠까요? 그러면 바로 잡으러 가는 수는 없습니다. 바로 잡으러 가면 물론 올려준다면 똑같은데요. 여기에서 올려주는 게 아니라 쓸어버린 수가 있죠. 금방 이 시점에서 4가 밑에 있었을 때는 쓸었으면 차장군을 치고 4를 올려야 되죠. 그때 차로 차만 취해버리면 차가 공짜인데 지금 4가 올려져 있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차장군을 칠 수가 없고요. 차로 다른 걸 먹고 장칠 게 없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는 당연히 차로 이쪽 차를 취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때 차가 잡혔기 때문에 뭐 대차밖에 안 되죠. 그래서 바로 가는 수는 안 되고요. 여기에서 차가 4를 눌러야 됩니다. 누르면 그 다음에 상 뜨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응수를 해야 되는데요. 여기서 가장 일반적인 응수는 뭐 궁을 트는 거겠죠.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 상에 뜨는 건 무의미하죠. 4만 넣어버릴 테니까요. 그런데 이렇게 궁을 내리고 보니까 이제는 다시 올라온 수가 되죠. 쓸면 취하고 먹고 장이 돼버리니까 이젠 되기 때문에 이젠 올라와야죠. 그럼 한 칸 올라와야 되고요. 그때 조를 전진합니다.
졸 전진하면 일반적으로 사를 넣었다고 봤을 때 상이 나가는 수가 뭐 타이밍이고요. 들어설 때 뭐 귀만만 나가면 되겠죠. 여기서 혹시라도 대차를 하자고 하면 대차를 하면 되죠. 마가 나오면 뭐 상이 이걸 지키고 있기 때문에 안 죽은다고 볼 수도 있지만 포가 멱을 막는 순간 깔끔하게 죽어있기 때문에 이 병은 죽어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렇게 되는 상태에서 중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띄우는 수는 잡히지 않죠. 그때는 대차를 하자고 해버리기 때문에 대차를 하고 나면 이걸 피해도 포로 병을 취할 수 없죠. 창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. 그러니까 다시 뒤로 가서 다시 멱 막는 수를 노려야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잡는 게 아니고요. 이런 형태에서는 포를 띄워서 잡아야 됩니다. 포를 띄우면 그 다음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차로 취할 수가 있죠. 차로 취할 수 있기 때문에 포로 못 띄우기 위해서 이렇게 올리는 수는 있는데요. 다시 궁만 틀어주면 되죠. 궁만 틀어주면 차로 병을 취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혹시라도 지금이라도 바로 뭐 대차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마찬가지죠. 포가 이 선에 있는 한 언제든지 멱을 막으면 병은 잡혀있기 때문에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가만히 있으면 차가 잡으러 오기 때문에 또 살을 올리면 묶이면 내릴 때 그 다음에 또 잡으러 왔죠. 이렇게 잡으러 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다 귀찮아서 궁을 내리는 수도 있는데요. 궁을 내리면 일단 재밌는 수가 뭐 상벽이 막혀 있다면 이런 수가 통렬한데요. 이 잡아주란 거죠. 차가 졸 옆에 오면, 병 옆에 오면 잡아주면 상장군 쳐가지고 차만 잡고 마가 걸려 있고요. 그 다음에 병이 또 걸려 있기 때문에 통렬한데 타이밍상 이렇게 막혀 있을 수가 없죠. 이렇게 있기 때문에 차가 병을 지키게 될 거고요. 여기서도 이 수가 된다면 좋은데 이 수가 잘 안 되죠. 이게 넘기면 혹시라도 이걸 취하면 상장군을 치겠다는 건데요. 상장군을 쳐도 공을 올리면요. 차로 상으로 차는 잡을 수 있는데 어차피 이미 차가 죽어있는 상태고 그 전에 포가 잡히기 때문에 아무리 상으로 말 취해도 포가 공짜로 잡힌 게 더 크기 때문에 이런 수는 기분은 좋지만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수는 욕심이고요. 이런 형태가 된다면 궁을 내렸을 때는 이런 형태가 된다면 욕심을 안 버리고 조를 올려서 싸움을 걸어야 되는데요. 혹시 살 또 넣어준다면 이렇게 해서 싸움을 걸어 나가야 되는데요. 이런 형태라면 그 후에 이게 돌 한번 또 미는 수가 있죠. 마로 잡으면 멱을 막으면 마가 잡히기 때문에 이런 조를 활용한 공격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공격은 초가 더 활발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조금 다른 유형을 볼 텐데요. 이런 형태에서 상이 못 뜨게 병을 돌렸는데요. 가끔은 이쪽 차를 올려서 응수하는 사람도 있거든요. 이렇게 되면 지금 상이 뜨면 차가 안 걸려있기 때문에 선수가 아닌데요. 혹시라도 먼저 상이 뜨면 똑같지 않냐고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, 먼저 상이 뜨면 차가 이 자리에 올 거를 뻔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때는 병만 올려버리죠. 그러면 추후에 차가 올라와서 상만 잡아버리게 되기 때문에, 물론 상을 잡으면 병은 같이 죽지만 초가 원하는 결과는 아니기 때문에 상이 뜰 수는 없고요. 이런 형태가 된다면 생각해 볼 수 있는 방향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차가 포를 누르면 당장 상이 이걸 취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공을 틀어도 되고요. 안으로 당겨도 되거든요. 안으로 당기면 혹시 상이 또 나온다면 그때는 밀어 올리죠. 왜냐하면 밀어 안 올리면 그때는 치는 수가 있거든요. 취하면 그때 차로 포를 취해버리기 때문에 그런 수가 있는데, 이렇게 응수를 해도 되고요. 아니면 처음부터 공만 틀어도 되는데요. 공만 틀면 혹시라도 또 이게 졸병대를 하자고 하면 어차피 차가 지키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고요. 이 시점에서 이렇게 마가 나가서 응수할 수가 있는데요. 혹시라도 사가 나간다면 마가 또 나가서 이 졸 달라고 하면요, 차가 지킬 거거든요. 그때 마로 상을 취해버리고, 취할 때 차가 빠져가지고 귀마와 상과 병을 바꿔서 공격하는 수법도 있는데요. 특별히 크게 유리하다고만 볼 수 없고요. 이런 수도 있구나 정도는 알아두면 될 것 같고요. 이 시점에서 무난한 게 이렇게 졸병대를 하자고 하는 것 같은데요. 졸병대를 하자고 하면 그때는 마가 여기 있죠. 안으로 일반적으로 당길 겁니다. 그러면 또 밀어가지고요. 어차피 살을 올리던지 둘 건데 또 밀어가지고 나중에 추후 마가 나가서 이 졸병 싸움을 시키는 거죠. 한번 또 밀 수는 없지만 상이 한번 나가면 그 다음에 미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고요. 물론 변수는 많이 있습니다. 같이 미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수를 생각해 볼 수 있고요. 혹시 그게 안 돼도 같이 싸움 붙이는 수가 있죠. 바꿔치기 하면 이렇게 되는데, 상으로 취하면 이쪽을 취해줄 바에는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같이 밀어버려야죠. 이렇게 해가지고 싸움을 거는 수법도 있는데요.
구기마에서 올린 조를 당겨서 수비할 수도 있고요. 차다가 올려서 수비할 수도 있고요. 또 저번에 같이 평범하게 병을 올려 수비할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해나가면 선수의 주도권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구기마의 공격 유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구기마에서 되치기 하는 방법과 그 되치기를 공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